40년. 그와의 결혼 생활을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 그저 평범했습니다. 지독히 평범해서 아무 일도 없을 줄 알았습니다. 남들이 말하는 권태기도 부부싸움도 크게 없었으니까요. 늘 고요하고 조용하고 변화 없는 일상. 그것이 제가 아는 유일한 삶의 형태였습니다. 저는 그 잔잔한 강물 위를 아무 의심 없이 흘러가는 한 조각 낙엽처럼 살았습니다. 언젠가 우리도 함께 나란히 늙어가겠지, 그 흔한 바람조차 없이 맹목적으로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그의 퇴직과 함께 찾아온 충격적인 고백 앞에서 산산조각 났습니다. 그는 제게 말했습니다. 거실 소파에 무심하게 앉아 TV 리모컨을 만지작거리면서요. 그의 목소리에는 단 한 점의 미동도 없었습니다. 마치 오늘 저녁 메뉴를 묻는 듯한 말투로 퇴직금을 모두 써버렸다. 이제 남은 돈은 한 푼도 없다. 툭 던지듯 그렇게 말했습니다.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40년 동안 제가 밥하고 청소하고 빨래하고 아이들을 키우며 아껴 쓴 모든 시간이 매달 그의 월급에서 떼어 모았던 모든 돈이 한순간에 허공으로 사라지는 소리였습니다. 제 인생 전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는 제가 살림만 했으니 따로 재산 형성한 것도 없고 이젠 더 이상 줄 돈도 없으니 깔끔하게 정리하고 각자 살 길을 찾는 게 맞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은 비수처럼 제 가슴을 꿰뚫었습니다. 40년의 세월이 겨우 살림만 한 값이라는 무의미한 말로 치부되다니. 그는 저를 더 이상 그의 인생에 포함시키지 않겠다는 선언을 그렇게 쉽게 무감하게 던졌습니다. 눈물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너무 말라버린 탓일까요? 그저 가슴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불덩이처럼 올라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빈손으로 내쳐지는 것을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건 제 마지막 남은 자존심마저 짓밟는 일이었죠. 당장 먹고 살 돈이라도 벌어야 했기에 낡은 구두를 신고 파트타임 일을 시작했습니다. 허리 한번 제대로 펴기 어려운 식당 주방에서의 시간은 40년 전 갓 결혼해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혀봤던 새댁의 꿈을 조롱하는 듯 했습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그가 없는 텅 빈 집에 의아한 택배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현관 바닥에 덩그러니 놓인 작은 상자. 그 상자가 제 인생의 깊은 그림자를 밝히는 첫 단서가 될 줄은 그때는 꿈에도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평소 택배를 시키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온라인 쇼핑 같은 건 할 줄도 모르고 관심도 없었으니까요. 집에 오는 거라곤 고지서나 제 이름 앞으로 오는 잡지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 앞으로 온 택배라니. 게다가 상단에 선명하게 새겨진 로고. 저는 그 로고를 알고 있었습니다. 몇 년 전 딸아이 생일 때 딸 친구들이 이런 브랜드의 액세서리를 자랑하는 걸 본 적이 있었거든요. 수십만 원은 기본이고 몇백까지 하는 고가의 명품 주얼리 브랜드라는 것도요. 제게 단 한 번도 귀한 선물 하나 해준 적 없는 그가 이런 걸 시키다니. 제게 줄 리는 만무하다는 걸 직감했습니다. 불안하고 싸늘한 예감이 제 심장을 죄어왔습니다. 밤이 되어 그가 퇴근하고 현관문을 열었습니다. 저는 아무렇지 않은 척 바닥에 놓인 택배를 발로 툭 밀어 건넸습니다. 여보, 이거 택배 왔어요. 당신 이름으로 온 건데. 그의 얼굴은 순간 당황으로 물들었고 눈은 갈 곳을 잃고 헤맸습니다. 흠칫 놀라 택배를 낚아채듯 받아든 그는 말끝을 흐리며 어색하게 변명했습니다. 아, 왔어? 이거 회사 동료들한테 줄 선물이 좀 있어서. 깜빡했네. 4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한 집에서 잠들고 한 밥상에서 마주하며 그의 숨소리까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 어설픈 변명이 얼마나 허술한지 모를 리가 없었죠. 그는 얼버무리며 황급히 택배를 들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닫힌 문 너머로 제 마음속에 의심이라는 씨앗이 단단히 뿌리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잘 수 없었습니다. 온몸에 신경이 곤두서서 미세한 소리 하나에도 귀를 기울였습니다. 다음 날 아침 그가 출근하자마자 저는 망설임 없이 그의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어젯밤 그가 급히 버린 듯한 택배 상자를 뒤져보니 제 예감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상자 안에서 나온 것은 수백만 원짜리 명품 목걸이 영수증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영수증 한 귀퉁이에는 제 이름이 아닌 낯선 세 글자가 또렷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심장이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40년의 결혼 생활은 철저한 기만이었고 저는 그의 그림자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제 눈앞에 드리운 그의 그림자. 저는 더 이상 그 그림자 속에서 살 수 없었습니다. 이 진실을 반드시 파헤쳐야만 했습니다. 배신감과 분노가 밀려왔지만 저는 더 이상 눈물 흘릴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가 제 인생에 드리운 그림자의 정체를 반드시 밝혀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막막했습니다. 저는 평소 가장 믿고 의지하던 오랜 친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친구는 제 이야기를 듣고 함께 분노하며 그를 가만히 두면 안 된다고, 이제라도 제 인생을 찾아야 한다고 격려했습니다. 그리고는 사설 탐정의 도움을 받을 것을 적극적으로 권유했습니다. 평생 평범하게 살아온 제게 탐정이라는 단어는 너무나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친구의 단호한 설득과 더 이상 당하고만 있을 수 없다는 제 마음속 깊은 곳의 외침에 저는 용기를 내기로 했습니다. 이제 저에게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탐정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굳게 닫힌 문을 열고 들어선 그곳은 생각했던 것만큼 음침하지는 않았지만 왠지 모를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탐정은 저의 이야기를 차분하게 들었습니다. 그리고는 담담한 목소리로 제가 필요한 정보를 물었습니다. 그의 사진, 직장, 그리고 그 낯선 여자의 정보까지요. 탐정에게 조사를 맡기면서도 저는 초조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제가 가만히 앉아서 기다릴 수만은 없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그에게 무심했는지, 얼마나 그를 맹목적으로 믿고 아무것도 의심하지 않았는지 후회스러웠습니다. 이제 제가 직접 움직여야 할 때였습니다. 그 낯선 이름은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컴퓨터 앞에 앉아 밤을 새워가며 그 이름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나이대와 명품 주얼리를 받을 만한 화려한 여성을 떠올리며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수많은 같은 이름들 사이에서 마침내 저는 제가 찾던 그 여자의 흔적을 찾아냈습니다. 그녀의 SNS는 화려한 일상으로 가득했습니다. 매일매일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해외여행 사진을 올리고, 그리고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익숙한 그 명품 목걸이를 하고 환하게 웃고 있는 그녀의 모습이었습니다. 제가 영수증에서 보았던 바로 그 목걸이. 심장이 멎는 듯 했습니다. 더 소름 끼치는 것은 그녀가 올린 사진들의 배경이었습니다. 그가 얼마 전 출장이라며 다녀왔던 골프 리조트, 가족 행사 때문에 바쁘다고 했던 주말의 해외 휴양지. 제가 알지 못했던 그의 모든 거짓말 뒤에는 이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녀의 게시물에 그가 남긴 좋아요 표시들이 저의 눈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계정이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확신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와 그 여자는 함께였습니다. 제 인생 전체가 부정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모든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그가 퇴직금을 다 썼다고 했던 재산 없음은 새빨간 거짓말이었고 그는 저와 이혼 후 두 번째 인생을 다른 여자와 함께 계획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가 주방에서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파트타임 일을 하는 동안 그는 다른 여자와 고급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고 해외여행을 다니며 호화로운 삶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제 인생에 드리워진 그의 그림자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잔혹한 것이었습니다. 며칠 후 마침내 탐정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제 예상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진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탐정 사무소에 들어서자 탐정은 아무 말 없이 제 앞에 서류 뭉치와 사진들을 내밀었습니다. 그는 차분하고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가 최근 3년간 특정 은행의 VIP 계좌를 통해 상당한 금액을 관리해왔다고. 그리고 그 계좌는 그 낯선 여성과의 공동 명의로 되어 있다고. 탐정이 내민 사진들 속에는 그와 그 여자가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걷거나 고급 식당에서 함께 있는 모습이 선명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의 표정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연인처럼 보였습니다. 40년의 결혼 생활, 40년 동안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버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사라진 퇴직금, 그 돈은 허공으로 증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을 지우고 다른 인생을 준비하는 데 쓰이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더 이상 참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제 안의 모든 인내심이 바닥났습니다. 저는 그를 기다렸습니다. 제 삶을 기만했던 그에게 모든 진실을 마주하게 할 순간을요. 그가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저는 망설임 없이 손에 들린 사진과 서류를 그의 면전에 던졌습니다. 이혼? 좋아요. 재산이 없다고? 그것도 좋아요. 그런데 이건 대체 뭐죠? 제 퇴직금 다 썼다는 그 돈으로 이 여자한테 명품 사주고 같이 놀러 다니고 심지어 공동 명의로 재산까지 빼돌리고 있었다니. 이게 40년 결혼 생활의 대가인가요? 제가 당신의 그림자였던 거군요. 제 목소리는 격앙되어 떨렸지만 그 어떤 때보다 단호하고 선명했습니다. 그의 얼굴은 사색이 되었고 동공은 심하게 흔들렸습니다. 그는 당황하며 온갖 변명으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습니다. 오해입니다. 오해예요. 전부 오해입니다. 그는 마치 자신이 더 큰 피해자인 양 허둥지둥 외쳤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그의 거짓말은 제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오해? 더 이상 당신의 거짓말은 듣지 않을 거예요. 나도 이제 내 인생을 찾을 거예요. 당신이 내 인생에 드리운 그림자 제가 걷어낼 테니 각오하세요. 전 이제 더 이상 당신의 평범한 아내가 아닙니다.
이 모든 진실 법정에서 밝힐 거예요. 저는 그를 똑바로 노려보며 선언했습니다. 제 인생을 송두리째 훔쳐가려던 그에게 더 이상 제 삶을 내어줄 수 없었습니다. 저는 미련 없이 그를 뒤로하고 돌아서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거실에 멍하니 서 있는 그를 뒤로한 채 제 인생의 가장 큰 싸움이 이제 시작된 것입니다. 법정 싸움은 길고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는 온갖 변명과 거짓으로 저를 몰아세웠고 40년의 세월을 함께한 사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잔인하게 굴었습니다. 저를 정신 이상자로 몰아가려 했고 모든 것이 저의 망상인 양 꾸며댔습니다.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곁에서 저를 따뜻하게 응원해주는 친구가 있었고 제 변호사는 저의 편에서 진실을 밝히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는 잃어버렸던 저 자신을 되찾겠다는 강력한 의지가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의 그림자가 아닌 저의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야 했습니다. 결국 저는 재판에서 승소했습니다. 길고 지루했던 싸움 끝에 숨겨진 퇴직금과 비자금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죠. 단순히 돈을 되찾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잃어버렸던 제 자존감을 되찾고 제 인생의 주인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변호사는 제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제 하고 싶었던 거 다 하고 사세요. 이젠 당신의 인생입니다. 그 말은 제게 가장 따뜻한 위로이자 닫혔던 제 인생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이제 저는 더 이상 누군가의 아내가 아닙니다. 오직 저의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늦은 나이에도 새로운 취미를 시작했습니다. 손끝으로 흙의 감촉을 느끼며 도자기를 빚는 시간은 제게 깊은 평온을 주었고 친구들과 함께 떠나는 작은 여행들은 새로운 세상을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행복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그림자에 갇혀 살던 제가 이제는 스스로 빛을 찾아 걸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분들에게 그리고 인생의 그림자 속에 갇혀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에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당신의 인생에도 그림자가 드리워질 수 있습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림자가 길어질수록 빛은 더욱 가까이에 있다는 것을요. 좌절하지 말고 용기를 내세요. 우리 모두 제2의 인생을 활짝 피울 수 있습니다. 마치 제 인생 그림자 속에서 두 번째 봄을 맞이한 저처럼 말이죠.